포즈도 취하네.
포즈도 바꿔야지.
포즈.
어.
포즈. 포즈 포즈.
육 개월 차이의 여유.
아우 잘한다. 어우 잘해.
육 개월의 여유다 저게 바로.
어우 잘해. 어우 잘해. 어우 잘해. 어우 잘해.
No, no, no.
어우 잘해. 어우 잘해. 동영상인데. 어우 잘해. 어우 잘해.
아이고, 신발 신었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유 예뻐라.
자, 일어나.
할아버지 손 잡고.
일어서봐.
할아버지 손 잡고.
일어서봐.
어, 할아버지 손 잡고 일어나봐. 한번 또 걷자.
Stand up.
걸음마, 걸음마, 걸음,
아유 잘한다. 아이고. 어, 모자 씌워주게 지우?
뭘 시원해.
지우 모자 씌워주려고?
왜?
모자도 씌워야.
아이고 일어난다. 어우, 지가 일어난다. 아이고, 걸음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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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엄마 신으면 되고.
너
어 그냥 몇
아이고
진짜
번만.
잘한다.
모래주머니 찬 것처럼 걷는다.
어, 쪄! 나 지금 할아버지랑 똑같아. 나는 똑같이 하고 있어. <laughs>
근데 보면 하구만 진짜.
응. 공공공.
응, 응, 보면 해, 보면.
어, 지우가 찍고 싶었죠.
어머나.
할아버지 한 게 신기했지? 지우도 그렇게 똑같이 해봐. 우차, 잘한다. 아빠 쿵쿵 잡아주기만 했어. 뛰어. 잡아주. 응.
자, 뛰어봐. 하나, 둘.
쿵쿵쿵 쿵쿵. 아, 좋대. 쿵쿵쿵쿵.